안녕하세요. 꿈틀축제 마스코트 꿈틀이입니다. 꿈틀축제는 청소년들이 꿈꾸고 성장하는 틀을 만들어주자는 취지를 갖고 2014년부터 시작된 청소년 마을축제입니다. 꿈틀축제는 꿈틀장터라는 이름으로 시작되었는데요. 2020년부터 꿈틀축제로 확대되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꿈틀축제는 청소년이 직접 기획부터 참여하는 축제이며 지역 사람들 모두가 함께 참여하여 즐길 수 있는 연수구의 대표 청소년 축제인데요. 꿈틀축제는 청소년 활동 체험 부스, 학교 동아리 및 기관 홍보 부스, 꿈틀 카페, 꿈틀 공연 등의 활동으로 이루어집니다. 꿈틀축제는 연수구청 주최로 총 4가지 기관, 연수구 청소년수련관, 연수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연수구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 연수구 청소년 진로지원센터 주관으로 진행됩니다.
안녕하세요. 꿈틀기획단 최지인입니다. 꿈틀기획단은 꿈틀축제를 운영하고 기획하는 단체입니다.
저는 꿈틀 기획단 최준혁입니다. 꿈틀 축제 많이 참여해 주세요. 짝짝짝 끝.
안녕하세요. 저는 꿈틀기획단의 최은성이라고 합니다. 그 꿈틀 축제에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꿈틀축제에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치.
버려 옆에. 그러고
근데 태극기 문양 그려도 돼요?
그럼 이게 안 보이는구나 여기서.
짠짠. 사태질, 사태질, 사태질,
야, 너 이거 켜줘.
그냥 이거랑
사태질.
안 보여.
해서
밀어버리고
난 그림을
그려라.
야, 이 여기로 당겨. 이 감성.
아, 어떡해. 못생겼어.
못생겼다고 안 죽으니까 괜찮아.
시작해.
선생님 이거 제 폰이에요?
아니, 내 폰.
그럼 내 폰은 어디 갔지?
여기서 네가 시장에 시작.
내 폰 어디 갔어?
자, 준비.
야, 저 사인펜 연두 색깔 좀 꺼내봐.
연두?
고마워.
옆으로 돌려봐.
빨간색이 위냐 파란색이 위냐? 빨간색이 응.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준비 여기서 간다. 쭉 빼는 거야, 다.
색연필 좀 꺼내봐. 초록색.
안 눌러줘.
야, 동그라미가 있잖아.
자, 됐어.
Thank you.
싫어. 동그라미가 있는데 거기에다 또 동그라미를 왜 그려?
그리고 싶은 대로 하라 그래.
오, 어떡해.
죽는다고 죽지도 않아.
에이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너무 잘 그리면 안 되는데.
너무 잘 그려도 돼.
<laughs> 그걸 받아주냐? 어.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영상에 나오는 애들은 이 정도도 그리는데 너는 못 그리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빨간색 왼쪽이 아래로.
에휴 찐따 새끼 하면 되지.
자,
야, 하늘색, 하늘색.
이걸 이렇게 해서
색연필.
어, 아래로. 어.
Thank you.
옆으로 내놓고 이거를 먼저 보여주고 이렇게 앞에 보여주고 뒤에
땅땅, 따라땅, 땅땅,
내가 특이점이
보여주고,
땅땅, 따라땅,
온 반반이야.
그리고
이상할 것 같아.
땅땅.
여기 안에서 해야 돼. 여기 안에
괜찮아.
따라라 따라라 쿵짝짝 쿵짝짝
이만큼. 그래서 얘가 옆에서 들어오는 거야. 이렇게 돌아서 하나, 둘,
빗금 쳐 빗금.
아,
셋 이렇게 하는 거야.
숫자.
도로리로리.
노동요가 있어야 되는데.
알겠지? 노동요 선생님 틀어줄게. 자,
오! <laughs> 와, 쌤 최고.
좋았어, 좋았어. 거기야.
파격적.
자,
선인장이 로켓처럼 날아가고 있는 거야?
좋았어. 그렇지.
잘 그리지 않았냐?
잘은 그렸는데 로켓 날아가는 것 같아.
준영아, 그 형 거 영상도 한번 봐줘봐. 연결이 잘 잡히나?
얘 곧 끝나니까
이거 그거 도라르방.
하고 있어.
도라르방?
아,
건너뛰어도 되지 않냐?
그럭저럭 되고 있어요.
일단 찍어.
됐어.
아, 건너뛰기 말했네.
네. 얘를 다가
그래서 매우 신중하게 해.
아유, 개하나.
사람 다 안 볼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붙이고.
반짝이
노동요는 어떻게 신나는 거?
네. <laughs> 와, 너무 좋다.
응.
옆으로 삐져나오게 붙이면 조지는 건데.
그거 하나 가져오고
야, 너무 이쁜 것 같아.
뜯어. 이거 넣어. 깔끔하게.
그다음에 이제 하고 가운데 놓고 옆에 있는 거 치워.
그리고 반짝이를 넣고 싶으면 넣고 넣지 않 넣어도 되는데 우린 넣을 거야.
옆에 있는 걸로 다 하고 들고 가까이 반대로 돌려.
선생님, 이거 아니면 안 되겠다.
선생님, 그립톡 완성하고 끝에
짜잔해. 바닥에 놓고 그냥 흔들어.
짜잔.
아, 그래.